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 박문각 Kim Hwa Hyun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민법 좀비기출 특강 기본편 제이십삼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민법과 중개사법 강의하는 민중의 지팡이입니다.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시험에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반복해 나옵니다. 우리나라 모든 시험 마찬가지죠. 따라서 기출문제만 잘 분석하시면 쉽고 빠르게 합격할 수 있습니다. 기출문제만 계속 계속 반복해 주세요. 이 시간에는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를 공부하겠습니다. 법조문이 이백일 조부터 이백삼 조 딱 세 개, 여기 삼 문제 나오는 겁니다. 먼저 이 법조문이 언제 적용되는가 문제가 되는데, 이 제목을 딱 보시고 이 회복자 보시고 현재 소유자, 현재 회복자로 읽으셔야 돼요. 이 점유자는 본권이 없는 점유자라고 읽어야 됩니다. 본권이 뭐죠? 본권은 점유할 수 있는 정당한 권리죠. 예를 들어 소유권은 대표적인 본권이죠. 임대차도 본권이죠. 정당하게 빌려서 점유할 권리 있습니다. 전세권도 본권이에요. 정당하게 빌렸죠. 근데 그런 권한이 없는 점유자. 예를 들어 도둑놈은 본권 없잖아요. 이자에게 내 물건 돌려달라고 물권적 반환 청구할 때 이백일 조부터 이백삼 조가 적용됩니다. 따라서 본권 있는 점유자에게 반환 청구할 때는 이 세 가지 조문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까 임차인 본권이 있어요. 정당하게 빌려서 점유할 권리 있죠. 그럼 임차인에게는 임대차에 따로 규정이 있으니까 이 세 규정 적용할 필요 없고, 전세권자도 본권이 있습니다. 전세권자는 전세권편에 규정이 따로 있으니까 이 세 가지 적용할 필요 없습니다. 이 세 가지는 본권 없는 점유자에게 물권적 반환 청구할 때만 적용됩니다. 그리고 계약이 무효 취소가 될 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갑부동산을 매매하고 을에게 점유를 넘겼거든요. 근데 계약이 무효나 해 취소가 돼요. 그럼 무효는 처음부터 아무 여력이 없죠. 취소도 소급의 무효가 되죠. 그럼 이 점유는 처음부터 본권이 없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점유를 갑에게 돌려줄 때도 본권 없는 점유자 있으니까 이백일 조부터 이백삼 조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항상 여기서 반환 청구가 요즘에 가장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비용 청구 시기는 지출 당시가 아니라 반환 청구받거나 반환할 때입니다. 필요비 지출한 즉시 아니에요. 필요비 지출한 즉시는 임대차입니다. 여기 임대차하고 연관없죠? 여기는 필요비와 유익비 둘 다, 둘 다 똑같이 너 나가라고 반환 청구받거나 반환할 때 그때 필요비와 유익비를 동시에 청구합니다. 임대차랑 헛갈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 비용 청구 상대방은 만약에 지출 당시 소유자와 지금 현재 회복, 반환 당시 소유자가 다르다면 이 반환, 회복 당시 소유자에게 청구합니다. 이렇게 반환 청구, 너 나가! 내 것 돌려줘! 그놈한테, 그놈한테 비용 청구합니다. 그래서 다 반환, 여기도 반환, 여기도 반환, 다 반환입니다. 반환을 꼭 잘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회복자가 본권 없는 점유자에게 반환 청구하면 이 점유자 쫓겨납니다. 반환해야 돼요. 그때 과실을 취득하는가? 이백일 조에서 점유자가 선이라면 그동안 과실, 사용이익 등을 취득합니다. 법에서 과실을 취득하라 그랬으니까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어요. 근데 자, 이 사람은 본권이 없는데도 사용이익을 취득하죠. 이 과실을 취득하기 위해서 들여야 할 돈이 통상필요비라, 이 통상필요비는 본권 없는 점유자가 이걸 부담해야 되고 이건 회복자에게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이게 시험에 가장 잘 나와요. 다음 악의, 본권 없음을 알았다. 악의는 과실을 다 반환해야 됩니다. 그럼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다 반환해야 되죠? 그러니까 통상필요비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 선의 점유자는 과실을 취득하니까 통상필요비 청구 못합니다. 근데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취득할 수 없죠. 따라서 통상필요비도 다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점유자가 점유물을 멸실훼손시켰어요. 그럼 얼마만큼 배상해야 될까요? 이게 선의 자주점유자는 현존 상태 그대로 배상 반환합니다. 그래서 노란색 선자현존, 선자현존 외우세요. 근데 선자가 아니면 모두 손해 전부 다 배상합니다. 악의도 전부 배상, 선의 타주라도 손해 전부 똑같아요. 오직 선자현존, 선자현존, 나머지는 다 손해 전부 배상합니다. 다음 점유자가 목적물에 필요비나 유익비를 들였다면 비용 청구할 수 있습니다. 아까 필요비는 위쪽에서 선의 점유자는 통상필요비 청구 못한다 했어요. 유익비는 회복자가 선택합니다. 그리고 필요비는 뭐 십만 원, 이십만 원밖에 안 될 겁니다. 유익비는 몇 천만 원이 될 수 있어요. 그럼 회복자가 유익비를 반환해야 되는데 줄 돈이 없네요. 그럼 법원에 신청해서 법원이 기간을 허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육 개월간 기간을 유예 허여했어요. 그럼 변제기가 육 개월 늘어나죠? 그럼 돈 달라 못하니까 유치권 행사도 못합니다. 그 비용은 선악자타 무조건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비용은 도둑놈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도둑놈 돈 들여서 물건 좋아졌죠. 그럼 소유자 물건이 좋아진 거죠? 그럼 도둑놈도 비용 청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점유자는 선악, 자타 불문하고 무조건 비용 청구할 수 있고, 다음 비용을 언제 청구한다 했죠? 지출 당시가 아니라 했죠? 반환할 때, 반환 청구받거나 반환할 때 필요비와 유익비 둘 다 동시에 청구합니다. 임대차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기출문제집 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자, 일 번 문제를 보시면 일 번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두 개를 찾아보세요. 이 문제 세 줄력이죠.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두 개를 찾아보세요. 어떤 걸까요? 그러셨나요? 또 옳은 것 이런 말 하지 마세요. 판례 곤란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갑은 그의 X건물 을에게 매도해서 점유에 동그라미 쳐요. 점유를 이전하였고 매수인 을은 X건물 사용 수익하면서 X건물 보존 개량을 하여 비용을 지출하였다. 갑을 사이 계약이 자, 무효 동그라미 쳐요. 그럼 무효는 처음부터 아무 여력 없죠. 그럼 무효에서 점유로 화살표 하세요. 여기다 씁니다. 본권 없다. 이 점유는 처음부터 아무 권한 없이 점유하게 됐죠. 그러니까 이 점유가 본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본권 없는 점유니까 여기서 이게 점유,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 즉 이백일 조부터 이백삼 조를 출제한 것입니다. 이 두 개를 보고 힌트를 얻어야 돼요. 이제 옳은 걸 물어봤습니다. 일 번 을이 악의이면 과실 수취 못하죠. 과실은 선의만 수취 취득합니다. 이 번 선의을은 통상필요비 동그라미 쳐요. 청구할 수 없다 그랬죠. 선의는 과실을 취득하니까 통상필요비 청구 못합니다. 삼 번 가로쳐보세요. 가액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가로. 이때는 유익비 동그라미, 필요비 틀려요. 유익비만 가액 증가가 현존할 때 청구합니다. 사 번 선의을은 갑에 대해서 점유 사용으로 인한 이익을 반환 의무가 있다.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죠. 과실을 취득한다 있습니다. 그 다음 을의 비용 상환 청구는 비용 지출한 데 즉시가 아니라 반환 청구받거나 반환 한때 그때 이행기가 도래하죠. 예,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다 굵은 지문이죠. 굵은 글씨는 다 시험에 자주 나온 빈출 지문이라고 말씀드렸죠. 다 중요한 지문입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로 다 굵은 지문이죠. 다 중요합니다. 자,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 틀린 겁니다. 일 번 선의 점유자가 점유물 과실을 취득하면 회복자에 대해서 통상필요비 청구하지 못한다 그랬고, 이 번 점유물이 점유자의 책임 있는 사이로 멸실되면 소유사가 없는 타주, 그럼 선의 타주는 손해 전부 배상 맞았죠. 삼 번 점유물에 관한 필요비 상환 청구는 악의점유에 인정됩니다. 악의는 과실을 반환하니까 악의점유 통상 필요비도 인정된다 그랬죠. 아무튼 비용, 필요비 유익비는 선악, 자타 다 된다 그랬죠. 사 번 유익비죠. 유익비 상환 청구에 대해서 회복자는 법원에 상환기간 허여를 청구할 수 있죠. 유익비만 가능합니다. 필요비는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이라 안 된다 그랬죠. 유익비는 몇 천만 원 될 수 있으니까 유익비만 법원에 상환기간 허여를 청구합니다.
오 번 악의 점유자가 과실 실수, 실수로 인하여 점유물 과실을 수취하지 못한데 그 과실 대가를 보상해야겠죠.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반환, 반환해야 되는데 실수로 과실을 수취 취득 못했네요. 그럼 반환할 수 없죠. 그럼 대가를 보상합니다. 삼 번 이제 점유자 확정계 틀린 겁니다. 일 번 선의 점유자는 점유물 과실을 취득합니다. 이 번 점유자가 점유물 반환 청구권 행사할 때 침탈된 때부터 일 년 행사해야 되죠. 삼 번 점유자가 필요비 지출한 경우, 자, 가로 쳐보세요. 그 가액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한하여 가로, 그 앞에 유익비라 그랬죠. 이게 틀렸습니다. 사 번 점유자가 점유 방해받을, 자, 염려 동그라미 쳐요. 염려 있는데 그 예방 또는 동그라미, 염려는 아직 물권이 침해 안 됐으니까 이게 이나 또는이죠. 또는입니다. 과 틀려요. 및 틀리고 이나 또는입니다. 오 번 점유물이 점유자의 책임인 사유로 멸실되면 소유사가 없는 타주죠. 타주 점유자는 선이라도 손해 전부 배상 맞았습니다. 오직 선자 현존이죠. 답은 삼 번입니다. 사 번 점유자 확정계 틀린 겁니다. 일 번 점유물 과실을 취득한 선의 점유자는 통상필요비 동그라미 치시고 청구하지 못한다 그랬죠. 이 번 악의 점유자가 책임 있는 사유로 점유물을 멸실할 때 현존 틀렸죠. 악의가 아니라 선의 자주만 현존이죠. 악의는 손해 전부를 배상합니다. 삼 번 X 볼 필요 없어요. 보지 마세요. 삼 번은 제가 실수로 여러분 교재의 굵은 글씨로 잘못 인쇄한 겁니다. 얇은 글씨고 X 보지 안 봐도 됩니다. 우리 시험범위 아닙니다. 사 번 유익비는, 자, 가로쳐 보세요. 점유물 가액 증가가 현존한 때 하나요. 앞에 유익비 맞았습니다. 오 번 법원이 유익비 상환을 위하여 상당계획을 허용했죠. 유익비는 가능하죠. 그럼 유치권 성립하지 않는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오 번 점유자 회복장계 옳은 겁니다. 일 번 선의 점유자는 과실 취득하면 통상필요비 동그라미 치고 청구할 수 없다 그랬죠. 이 번 X 보지 마세요. X 안 봐도 됩니다. 삼 번 악의 점유자가 책임인 사유로 점유물을 훼손할 때 이익이 현존 틀렸죠. 선의 자주만 현존이죠. 악의는 손해 전부를 배상하죠. 사 번 점유자가 유익비를 지출한 경우 회복자 선택이죠. 회복자 선택입니다. 그 지출금액이나 증가액 상환을 청구합니다. 자, 오 번은 이런 내용이죠. 아까 비용 청구 상대방은 지출 당시 소유자가 아니라 반환, 회복 당시 소유자에게 청구한다 그랬죠. 그럼 오 번 잘 보세요. 자, 무효일 때도 점유자와 회복자 관계 적용된다 그랬습니다. 그럼 무효인 매매계약의 매수인 서브세 을, 을, 매수인이 을, 을이 점유 목적물에 필요비 등을 지출한 후 매도인을 씁니다. 갑, 갑. 그러니까 갑이 매도인이죠. 갑이 그 목적물을 제삼자에 써요. 병. 제삼자에 동그라미 쳐보세요. 제삼자 병에게 양도한 경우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누가 소유자죠? 병. 병이 제삼자가 소유자죠. 그럼 점유자 매수인은 양수인 동그라미 쳐요. 양수인이 누구죠? 매도인이 양도인 갑, 매수인이 제삼자 병, 얘가 양수인이죠. 양수인 씁니다. 병. 그럼 병이 여기 지금 현재 소유자 맞죠? 반환 당시 소유자죠? 그래서 지출당 소유자 갑이 아니라 회복 반환 당시 소유자 병에게 비용 청구하죠. 그래서 병에게 비용 상환 청구에서 맞았습니다. 이 아래 내용 잘 기억하세요. 육 번 옳은 겁니다. 일 번 악의 점유자가 점유물 과실을 수취하여 소비한 경우 과실을 반환해야 되는데 과실을 소비했으니까 돌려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과실 대가를 보상해야겠죠. 일 번이 정답이네요. 이 번 은비가 은밀히 비밀스럽게. 그럼 은비는 선일까요? 악일까요? 더욱더 악이죠. 그럼 악이니까 과실 수취할 수가 없죠. 선의만 과실을 취득, 취득합니다. 삼 번 점유물 전부가 점유자 책임인 사이로 멸실하면 선, 선이 자자 선자 현존, 현존이죠. 손해 전부 틀렸죠. 선자 현존. 사 번 점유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회복자가 점유물 반환 청구하기 전에는 행사 못하죠. 반환 청구하거나 할 때, 그리고 반환할 때, 할 때 회복자에게 유익비, 필요비 상환 청구합니다. 오 번 악의 점유자는 과실을 반환해야 되죠. 따라서 여기 통상필요비, 통상필요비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선의점유자가 청구 못합니다. 일 번 옳은 겁니다. 일 번 점유물이 점유자의 책임인 사이로 멸실하면 선의 타주네요. 현존 틀렸죠. 선자 현존. 선의 타주는 손해 전부를 배상하죠. 이 번 악의 동그라미죠. 악의는 과실을 반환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상필요비 동그라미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이게 정답입니다. 삼 번 점유자의 유익비죠. 유익비 상환 청구에 대해서 법원은 회복자의 청구에 상당한 상환기간 허용할 수 있습니다. 사 번 X 안 봐도 됩니다. X 보지 마세요. 뭐 한 지문 몰라도 정답은 백 퍼센트 맞힐 수 있습니다. 오 번 은비. 은비는 악이라 했죠. 은밀히 비밀스럽게니까 선의가 아니라 악이죠. 악이. 더욱더 악이. 그럼 은비와 점유자는 과실 취득하지 못합니다. 답은 이 번입니다.
민법교재 세 종류 있어요. 민법 요약집 합격서가 있고 좀비기출 강의노트. 이 계좌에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 문자로 아래 네 가지를 정확히 게재해주세요. 특히 과목 민법인가 뭐 중개사법 적으시고 교재 이름까지 정확히 적으셔야 배송에 차질이 없습니다. 민법 이론 강의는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됩니다. 매주 월요일날 올려드리고 약 이 개월 과정입니다. 중개사법 매주 수요일날 올려드려요. 이것도 약 이 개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이론 강의는 한 번에 끝냅니다. 학원에서 질질 끄는 커리큘럼 때려쳐요. 한 번에 끝내고 기출을 계속 반복한 게 좋습니다. 자, 감사합니다.